아, 이게 영국제. 예, 예.
네네, Made in England 그게 돼 있고요. 부분적으로 조금 이제 그래서 찍으시면 네, 이상이 없는 걸로 제가 살 때부터 이게 지금 줄이 여기 지금 와이어 줄이 여기 있는데요.
이상은 없죠? 예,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전혀 외관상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니 근데 외관상 이상 없다 이거지 뭐 제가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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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뭐 이런 거 혹시 빠져서 있을 수도 있겠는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예. 근데 뭐 실제로 사용을 옛날에 했던 거예요?
했던 건데요.
원래 디피용으로 나온 거예요? 아니면 실제 아, 썼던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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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용도 아니에요. 썼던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영국 거기다가 꽂으면 될 수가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영국하고 한국하고 시스템이 완전히 달라가지고 한두 개만 바꿔갖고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혹시나 쓰시려고 하면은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어. 음, 음, 어, 예, 예,
안에 내용물을 완전히 바꾸지 않는다면은 한국하고 영국하고 시스템이 달라갖고.
예, 예, 예. 아,
네네. 근데 영국 거니까. 여기 뭐 Made in England 뭐 이런 게 다 돼 있는데요. 이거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예, 음. 아, 들어봤어요. 예, 예, 예. 오, 조심해. 음, 들어봤잖아요.
죄송합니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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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새 게 아니라는 거를 제가 예.
이런 게 다 이게 살 때는요, 되게 상태가 먼지에다가 막 좀 너무 이런 상태였었어요.
네. 아니, 근데 직접 외국에 나가서 사오신 거예요?
저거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하나부터 백까지 제가 다 사서 패킹을 해서 가져오는 거예요.
야, 그러면 애착이 다 있으신 거구나. 어, 어, 예,
네네, 저는 이거는 저 영국 어, 어디라고 해야 되나, 북쪽으로 잉글랜드 지방으로 치면 북쪽이죠.
어,
그런 데 가서 산 거예요.
예. 야, 근데 직업도 멋진 직업이에요.
아이고, 막 고생은 하고요. 돈이 안 돼요.
아니, 고생이라면 고생이지만은 뭐 즐거움만 하면 뭐 좋죠.
그것도 한두 번이죠.
예, 아, 야, 또 직업을 하니까 또 다르구나.
네.
아, 그래요?
저는 이걸 한 지 오래됐고요. 영국에서도 이걸 오래 했었어요.
아, 언제부터 하셨어요?
한 삼십 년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어우, 야, 그럼 뭐 완전히, 예,
영국에서 한 십이 년 했었고요. 한국에 들어온 지가 한 십이 년 정도 넘어 되는데요.
어,
돈을 제가 한국, 한국 스타일로 한국 사람들 막 좀 이렇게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막 뭐 얼른절로 막 이, 어, 소셜 네트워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하면서 해야 되는데 저는 막 그냥 여기 가게 앉았다가 막 뭐 셔터 내리고 막 그냥 하고 그런 것도 안 합니다.
그래. 네, 예, 어, 아니, 근데 사이트 있으세요? 어, 안 해요? 어, 그러면 제가, 아, 그래요?
제가 잘 모릅니다. 자, 뭐 제가 아니 뭐 배우려고 하면 열심히 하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물건을 팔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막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하면 됐잖아.
어, 네, 음, 아, 네,
막 그냥 아주 미니멈에 그냥 가게 문 열어갖고 오시면 막 저거 그리고 이제 안 그러면 이제 문 닫아놓고 영국 가서 그냥 한 달이나 뭐 <laughs> 북, 북 돌아다니다가.
음, 예. 아니, 그러면 돈 투자도 많이 하셨겠어요?
저는 영국에 오래 살아갖고 영국 가면 뭐 이제 집도 있고 뭐 아들도 있고 차도 있고 뭐 그냥 뭐가 다 있어요.
아, 그래요?
거기 가면.
네,
그러니까는 이제 영국애를 우리나라처럼 돌아다니고 한국 오면은 가게와 집만 왔다 갔다 해갖고서는 막 그냥 영국 가서 쉬고 이러는 편이어가지고요.
음, 아, 그러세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아유, 가서 제가 이- 한번 제가 연락드릴게요. 저 미싱하고 그것도 제가 한번 구입하고 싶고, 예.
네. 네네네네.
제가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이, 이 이런 미싱도 되게 오래된 그냥 포마 미싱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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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불로 전구로 이렇게 달아갖고 램프처럼 돼 있어요.
예.
이런 게 지금.
네. 아, 전 몰라가지고 해운동, 거기 가서 제가 한번 봤었죠.
아, 저는 이제
예, 예, 예.
이거는 뭐 개인 무슨 샐러드 접시인가? 저기도 있네.
음.
아, 예, 예. 그 아보카도나 뭐 이렇게 예, 살라다 같은 거 쓰셔도 돼요. 천구백삼십, 사십 년대 기계예요.
이게요?
되게, 네, 오래된 기계예요.
근데 되게 막 디스플레이 막
네네, 네네. 아, 예, 예.
스트리트도 없고. 이거 뭐예요?
사장님 들릴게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는
Français, euh, française, genevoise. C'est, et c'est comment c'est vieux. Et euh, en gros, j'avais un
아,
음. 음. 음.
아, 근데 걔도 어떡하냐?
지금 이제 이제 개발되는 이제 용산 공원 개발되는 과정 그, 그 개발되는 게 반반 산에 있는 거예요.
<laughs> 이거 죄송합니다. 여기 나무 목마 가격 좀 알고 싶은데.
네?
나무 목마.
엄마요? 그거 제가 삼십오만 원 주고 샀거든요.
아, 그래요? 가격 알고 있어요, 이제 제가. 예.
그러니까 알아서.
예.
아니, 저 콜라 박스 좀 가격 좀 알고 싶은데요.
저거 가격대가 좀 있어서 십팔만 원 가지고.
저 어느 나라 거예요?
저거 미국에서 가져온 저희도 미국 건데 저희가 가져오긴 독일에서 갖고 온 거거든요.
미국에서 가져오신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저 용도가 저게 뭐, 뭐지, 저게?
아이스박스예요. 이렇게 손잡이를 제껴서 뚜껑 열면은 안에 요만한 칸이 있어요.
아, 아이스박스? 예, 예.
그래서 얼음하고 음료수 채워갖고 갖고 다니는 아이스박스.
예. 예. 제가 한번 생각 좀 해보고 드릴게요.
네.
예. 음.
어떤 게 진짜?